제일 회 자민방송배 한국 전통장기 왕전 대회 취지. 우리 선조들이 한국 전통적인 장기 문화를 보존하고 발전시키며 친목과 화합을 위한 것에 목적을 둔다. 소위 한국 전통장기라 함은 기물의 점수를 부여하지 않고 대국 결과가 승, 패, 빅, 비김이 있는 장기를 말한다. 현재 기원이나 공원, 동네에서 두는 장기가 바로 한국 전통장기이다. 점수제 장기는 한국 전통장기를 방송기전에서 토너먼트 대회에 맞게 개량된 장기로 보면 된다. 전통장기는 공을 잡아야만 이기지만 점수제 장기는 공을 잡지 않고서도 이길 수 있다. 첫째, 기본 요강. 대회 명칭 제일 회 자민방송배 한국 전통장기 왕전. 주최 자민방송 허금산 프로 오만성 총무. 주관 보라매 공원 장기 동호회. 대국 기보 기록 일. 안동건 프로, 이. 이종욱 다사랑, 삼. 김이호 채점 손형진. 후원 일. 보라매 공원 장기 동호회 박명순 회장 성금 십만원. 이. 수원 장사모 장순석 회장 바나나 한 박스. 삼. 조용호 프로 성금 십만원. 일시 이천십구 년 오월 사일 오후 한 시부터. 둘째, 참가자 자격 및 명단. 초청된 현 전 프로 조용호, 최진호, 유광진, 정국봉, 배정수, 권오영, 박선양, 성학범, 김용균, 허금산. 셋째, 대회 방식. 일. 적분순환제 오륜대국. 이. 점수제가 아닌 한국 전통장기 기원, 공원, 동네에서 두는 장기. 삼. 시계는 핸드폰 대국 타이머를 사용한다. 사. 대국 시간은 오십 분, 각자 자유시간 오 분 삼십 초 잇기 삼 회이다. 오. 대국 결과는 기권승, 시간승, 승, 구, 공을 잡았을 때, 기권패, 시간패, 패, 공을 잡혔을 때, 빅, 비김만 있다. 채점은 기권승, 시간승, 승은 이 점, 기권패, 시간패, 패는 영 점, 빅, 비김은 일 점이다. 육. 순위 결정은 오륜 대국에서 총 점수가 큰 자가 앞순위고 총 점수가 작은 자가 뒷순위이다.
칠. 동점자 처리 기준. A. 승자승. 동점자를 이기면 순위가 앞선다. B. 다승자승. 동점자보다 이긴 판수가 많으면 순위가 앞선다. C. 소점수. 동점자와 둔 대국자들이 총 점수 합계보다 나의 대국자들이 총 점수 합계가 크면 나의 순위가 앞선다. D. 다후수자 승. 동점자보다 후수가 많으면 순위가 앞선다. E. 후후수 승자승. 뒤륜으로부터 시작하여 앞이륜으로 가면서 후수를 잡고 승한 자가 순위가 앞선다. 이해하면 오륜 경기에서 선수를 잡고 이긴 사람은 후수를 잡고 이긴 사람의 순위가 뒤진다. F. 위 방법으로 동점자를 가릴 수 없을 시 제비 뽑기를 한다. 궁과 일반 기물을 각각 한 개씩 취하여 맞잡은 양손이 공간을 둔 상태에서 흔들다가 두 손에 나뉘어지고 다른 일방으로 하여금 선택하게 한다. 궁을 잡은 자가 승이고 일반 기물을 잡은 자가 패가 되어 최종 동점자의 순위를 결정한다. 넷째, 대국 규칙. 일. 자신이 기물을 만졌을 때는 움직이거나 한수심을 해야 하고 상대방의 기물을 만졌을 때는 취하거나 한수심을 해야 한다. 단 기물이 놓인 위치가 흩어져 있을 때 상대방의 동의를 얻어서 만진 것은 예외라 한다. 이. 기물이 갈 수 없는 위치, 행마법 어김에 갔을 때 한수심을 해야 한다. 쌍방이 몰라서 한수, 한수 지나면 그 수를 인정한다. 삼. 장군은 부르지 않아도 된다. 쌍방이 장군을 모르고 지나쳐도 그 수를 인정하며 발견 시 자신이 둘 차례에 장군을 받거나 궁을 취할 수 있다. 사. 장군 및 백장은 받지 않아도 된다. 오. 처음부터 백장을 부를 수 있다. 육. 처음부터 반복수를 둘 수 있고 만년장군도 허용된다. 칠. 실격패가 없다. 실격을 하면은 한수심으로 징벌을 한다. 팔. 대국 결과 판정의 기준은 총 대국 시간에 궁을 잡은 자는 승, 궁을 잡힌 자는 패, 궁을 잡지 못하면 빅, 비김이다. 소삼능이 남더라도 어느 일방의 대국 진행을 요구하면 총 대국 시간이 종료될 때까지 끝까지 두게 한다. 소삼능은 대국 결과를 판정하는 기준이 될 수 없다. 한수면 궁을 잡을 수 있어도 총 대국 시간이 종료되면 빅, 비김으로 판정한다. 구. 선후수를 가리는 방법은 합의를 한 일방이 한 초의 기물을 각각 한 개씩 쥐고 맞잡은 양손이 공간을 둔 상태에서 흔들다가 양손에 나뉘어진 후 다른 일방으로 하여금 선택하게 한다. 초의 기물을 잡은 자는 선수가 되고 한의 기물을 잡은 자는 후수가 된다.
안녕하세요. 허금산 프로 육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일 회 자민방송배 한국 전통장기 왕전 유광진 선수와 배정수 선수와의 대국에 대해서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기보를 감상하신 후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육십삼 수 만에 유광진 선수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럼 아래에 좀 상세하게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초원악마에서는 한 귀마에 대해서는 이렇게, 어, 귀마 반대쪽에 조를 씁니다. 일반적으로 면포를, 귀마 쪽에 면포를 하는데 지금, 어, 유광진 선수는 귀마 반대쪽에 면포를 했네요. 차가 나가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 선수 원악마를 상대로 한해서 후수 귀마는 나가서 공격하기가 쉽지 않아요. 어, 상으로 둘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어, 초가 일반적으로 원악마 선수를 잡고 차는 일반적으로 안궁을 하고 양포 분할을 다 한 다음에 차가 나가는 것이 일반적인데, 어, 유광진 선수는 차가 초반에 나오네요. 공격 장기를 펼치겠다는 의도지요. 상도 보면은 바로 상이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초반에는 마가 나오면서 원악마 형태로 갖추는데 상이 나와서 공격 장기를 하겠다는 의도예요. 여기에서 지금 <clears throat> 배정수 선수는 상으로 취, 치고 졸로서 상을 취했을 때 장군에서 말을 노리면 자가 뒤로 가서 말을 지켰, 지켰을 때 자가 와서 여기 조를 노리면서 뭔가를 하나 취하겠다는 의도인데, 근데 지금 초반이니까 이 수는 제가 보건대 이미 유광진 선수가 연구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초반 일반적으로 삼십 수에서 사십 수는 일반적으로 다 연구를 하기 때문에 이 수도 아마 연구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요때 요것이 숨은 수인데 요 수가 지금 상당히 요거는 매력적인 수예요. 이 수가 매력적인 수입니다. 왜냐하면 차로, 차로서 조를 취했을 때 차가 이쪽으로 오면서 여기 말을 노리면서 여기를 대응할 때 마가 나오면서 차와 마가 이쪽으로 나오면서 차와 말을 노립니다. 그러면 차를 살려야 하면 여기 마가 죽지요. 그러면 조를 취했기 때문에 결국은 마 졸됩니다. 예, 이렇게 취했죠. 그러면 여기 와서 노리니까 마가 나오고 차가 걸렸기 때문에 차와 마가 걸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그럼 원래는 차가 피해야 됩니다. 차로서 말을 친 거는 너무나 좀 큰 기물을 너무나 쉽게 포기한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차가 힘이 있기 때문에 차를 살리는 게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럼 여기 상까지 취한다고 생각했을 때 아마 배정수 선수는 차로서 마상조를 교환하게 된 셈이다, 이렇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상으로 취할 수 없습니다. 둘치기를 취할 수 없습니다. 여기 붙기 때문에 상으로 취하면 상으로 또 여기를 취하겠다는 장훈입니다. 그러면 병으로서 상을 취했을 때 여기 졸로서 여기 또 상을 취할 수 있습니다. 마가 이렇게 나왔는데 병을 노립니다. 병을 노리니까 여기에서 병을 쓸어서 여기를 쓸어서 여기 상을 노리는 수도 있죠. 근데 이걸 병을 주고 그러면 여기가 지금 또 죽으니까 장군을 받으며 이러면 궁성이 너무나 불안합니다. 지금 이 수도 아주 강력한 수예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서 유광진 선수는 요거는 조금 좀 아쉬운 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수보다도 이 수를 이 수보다도 이렇게 두면은 이 수가 더 강력한 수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게 두면 어떻게 둘까요? 여기 포, 포가 뜨면은 차로서 포를 치며 장군입니다. 장군을 하면은 이것이 더 강력한 수가 되지 않을까요? 장군이면 살을 박아야 되는데 살을 박으면 여기 차가 또 이쪽으로 빠지면서 말을 노립니다. 그러면 이 마가 이쪽으로 후퇴하거나 어느 쪽으로 후퇴해야 되는데, 그러면 차가 이쪽으로 빠지면서 포장을 하면 여기 차가 죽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면포를 죽이면 이거는 상당한 위험이 있기 때문에 면포를 죽을 수 없는데, 그러면 여기 포를 죽여야 된다는 얘기인데, 여기 포를 죽이면 또 어떤 수가 나냐. 포가 죽은 다음에 여기 말을 살릴 길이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 올라오는 수가 아주 강력한 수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 수면 버티기 어렵죠. 예, 이렇게 두었네요. 그러니까 포로서 여기를 치면서 여기를 허물고, 허물, 허물어서 막아 들어가면서 또 면포를 노린다가 그런, 그런 변화수를 지금 노립니다. 요거는 반복을 했는데 어, 초읽기에 들어가면은 요렇게 요런 수를 두면서 시간을 법니다. 수읽기 하는데 시간을 버는 셈이죠. 저기를 쳤는데 치지 않으면 수가 없습니다. 면포를 노리니까 살을 박는 길밖에 없습니다. 차가 올라와서 지금 면포에 이렇게 섰는데 이 수는 여기 차로서 면포를 친 다음에 마로 쳤을 때 차, 차장군 하면 외통수입니다. 그 수를 보고 지금 차가 이렇게 올라섰습니다. 그러면 이때는 두는 수가 궁을 이쪽으로 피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를 이렇게 친 거는 이거는 너무나 이거는 큰 실수, 실수입니다. 이거는 너무나 큰 실수죠. 여기에서 두어 보기를 하면 어떤 수가 있냐, 이렇게 했을 때 장군을 칩니다. 그러면 올라가고요. 또 장군을 쳐요. 장군을 치면 여기에서 여기에 올라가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때는 만약 여기에 올라가면은 여기 포로서 여기를 치는 수도 있습니다. 여기를 치고 사로 쳤을 때 차가 들어서면은 이게 좋지 않은 수가 있어 보입니다. 때문에 이때는 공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때 좀 좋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장군 치면 여기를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막았다면 여기 장군을 치고 올라왔을 때 여기 장군을 치고 이렇게 하면은 이 장군의 외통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여기를 취합니다. 그러면 사를 박으면 사를 박으면 여기에서 장군을 쳐놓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 사, 사를 공짜로 취하면서 이쪽에 지금 조리가 지금 차한테 걸린 것을 막았습니다. 이렇게 두면은 그 다음에 수는 어, 초가 좀 시간은 더 걸리지, 걸리겠죠. 하는 이렇게 막으면 얼마간 시간, 시간은 더 느리게 진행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어쨌든 이 장기는 보면은 우리 초가 후수 기마에 대해서 공격적인 장기를 좀 연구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도 원앙마를 두는데 이렇게 원앙마 두는 거는 어, 흔치 않아요. 상이 면으로 나오고 차가 나와서 초반에 나와서 공격을 하는 거는 흔치 않습니다. 근데 이것이 공격이 먹혀드니까 수순이가 길지 않게 육십 수, 육십삼 수 만에 승을 거두는 그런 결과를 초래했네요. 아무튼 두 분 모두 수고 많았고요. 그리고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벌이 저보다 적어요.
이거 봐, 이거. 이게 벌이야.
아, 확대 그런 거요?
벌이야, 이게 벌. 사진 찍은 건데, 이게 벌인 거야, 이게 지금 이게.
예. 아, 확대한 거 그런 거요?
확대한 거.
아, 이야, 나도 그 확대해볼까?
이렇게 이 정도. 확대해봐. 뭐 이거. 다, 아니, 그거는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예, 도, 동영상도 확대해야 돼.
동영상은 확대 안 돼.
확대돼요. 내가 확대돼요.
뭐 돼, 안 되잖아.
봐요, 도, 도, 동영상 확대한 거 봐요. 확대나 보면.
어, 지금 확대한 거야?
예, 확대 찍은 거예요, 지금.
어, 그러네.
아, 전문보다 벌이 절반 적어졌어. 전번에 캄했잖아요. 아, 많이 죽었어, 많이 죽었어.
이게 진짜 지금 얼마라고, 이게? 어.
그러면 저 통장에서 빼요. 예. 아유, 똑같은 농약인데, 똑같은 농약인데, 뭐, 예. 수정번호 알려주는데? 어떤